반갑습니다. 오늘은 2월 19일이고요. 대성에너지, SG세계물산, 쌍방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성에너지 먼저 보실게요. 여러분들 이거 제가 좀 봤거든요. 봤는데 지금 매집한 흔적들이 보여요. 매집을 하고 있다는 흔적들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번 더 올라간다라고 판단이 돼요. 지금 전쟁 이슈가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계속 바이든이 계속 얘네들이 전쟁을 원하는 건지 아니면 전쟁을 막자고 계속 뉴스를 때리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아직까지는 바이든이 계속 뉴스에서 떠들고 있어요. 떠들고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전쟁 이슈로 걸려있는 빅텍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여러분들 방산주고요. 주식을 좀 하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빅텍주. 자, 이 종목은 방산업체고요. 전쟁 가능성이 제기되면 무조건 올라가는 주식이에요. 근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패턴이 똑같아요. 지금 전체적으로 대성에너지, 뭐 중앙에너비스, 그다음 GSE, 빅텍 이런 종목들이 패턴이 비슷하게 나오고 있어요. 빅텍은 제가 조금 따라가면서 봤거든요, 금요일날. 근데 빅텍 같은 경우는 물량 매집이 이루어졌다라고 판단이 돼요. 위로 살짝 올려놓고 계속 밑으로 쳐 빼면서 물량 매집을 하고 있다. 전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저는 가능성만이라도 지수는 무너질 가능성이 있다. 전쟁 가능성이 낮은 1%라도 전쟁 가능성이 있으면 지수는 무너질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어저께 금요일장 미장이 무너졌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아직까지는 전쟁 이슈가 끝난 게 아니다라고 판단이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은 조금 더 끌고 가셔도 되는데 조금 위험해요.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대성에너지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많이 위험합니다. 얘네 세력들이 이슈 없으면 밑으로 무조건 밑으로 하락 꼬꾸라트릴 거예요. 그러면 어디까지 빠지게 될지는 예상할 수는 없지만 저는 8,000원대 초반까지는 빠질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이 돼요. 그러면 이 종목은 제가 전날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목요일 방송에서 말씀드렸거든요. 도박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도박을 하더라도 어느 정도 소량 정도만 가지고 있으면 올라갈 때 크게 먹을 가능성은 있다. 전 그렇게 판단이 돼요. 근데 여기에 몰빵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상황에서는. 왜냐면 지수 상황이 저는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라고 판단되지만 여기서 꺾어가지고 바로 위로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요. 지수가 올라가면은 이 종목은 떨어질 가능성이 있고 다른 종목들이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지금 원래는 지수가 올라가면 다 같이 조금씩 올라야 되는데 이게 전쟁 관련 이슈로 걸리면서 지금 많이 위로 아래로 흔들었거든요. 그러면 전쟁이 안 난다라는 뉴스가 나오면 이 종목은 폭락합니다. 여러분들 빅텍 이런 종목들 폭락해요. 그러면 일단 대박을 꿈꾸지 마시고 일단 물량 소량 정도만 진입을 하셔도 상관없다. 그리고 지금 들고 계신 물량을 조금, 제가 볼 때 월요일날 장초에 올라갑니다. 이 종목은 월요일 장초에 올라가면 무조건 조금 소량만 남겨두시고 좀 털고 나머지 그 소량 가지고 수익을 보셔도 충분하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수익 구간에서 어느 정도 일정 부분만, 전부 다 털지 마시고 일정 부분만 물량을 좀 털어내시고 저는 그냥 그대로 끌고 가도 나쁘진 않다라고 판단이 돼요. 만약에 이게 이 종목이 떨어지면 여기까지 빠진다, 밑에까지 빠진다라고 생각하면 거기에서 다시 남은 물량을 다시 뺀 물량을 다시 받아도 되거든요. 그럼 평단가는 이미 무조건 낮춰지는 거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저는 좋은 상황은 아니다라고 판단이 돼요. 근데 전쟁 이슈가 계속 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한 번은 더 올린다. 전 그렇게 판단이 돼요. 그리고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계속 사들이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전쟁 가능성이 없으면 외국인들이 이렇게 세게 들어오지 않아요. 지금 전쟁 가능성 때문에 기관에서 투신해서 빠져나가는 모양을 그렸고, 지금 그 물량을 외국인들이 지금 계속 사모으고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되거든요. 결국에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계속 매집 관점으로 지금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돼요. 거래량을 조금 냈습니다. 이날 거래량을 좀 냈지만 하락할 때 얘네들이 위로 올려놓은 다음에 세게 거래량을 거기서 내고서는 하락을 시키거든요. 그 하락할 때 순식간에 하락을 하는데 하락하면서 물량을 받았어요. 밑으로 빼면서 계속 계속 물량을 받았어요. 얘네들이. 턴 그림은 없습니다. 지금 상황은. 전 털지 않았다고 판단이 돼요. 털려고 했으면, 털려고 마음먹었으면 올려놨어야 돼요. 이 종목 같은 경우 올려서 거기에서 막 이런 식으로 차트 도지, 긴 도지 모양 만들면서 거래량을 엄청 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거 매집 관점이다. 전 그렇게 판단이 돼요. 지금 상황에서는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이 되지만 위험해요. 위험하고 좀 도박주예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서 좀 위험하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전쟁 이슈로 걸려서 만약에 대성에너지를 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빅텍 이런 거 타세요. 빅텍. 저는 빅텍 나쁘지 않다고 봐요. 차트 흐름도 나쁘지 않고, 지금 빅텍을 제가 계속 말씀드린 이유는 얘네들이 지금 매집을 했어요. 여러분들. 올려놨어요. 올려놓고 거래량을 이렇게 해서 터트린 다음에 거래량이 없이 5% 정도 올린 상황에서 거래량이 없이 빠졌거든요. 이거 매집이에요, 여러분들. 전 매집이라고 판단했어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충분히 빅텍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고, 대성에너지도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빅텍, 대성에너지, GSE 다 비슷하게 움직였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조금 들고 가셔도 나쁘진 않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기사 함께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뭐 2일 전에 나온 기사, 1일 전에 나온 기사, 에너지주 강세, 긴장, 우크라이나 긴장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오거든요. 결국에는 전쟁 이슈가 아직까지 끝난 게 아니고 전쟁 이슈가 끝나려면은 얘네들이 철수를 해야 돼요. 아직까지 철수를 안 하고 있고 지금 상황에서는 바이든이 뭔가가 있기 때문에 얘네들 미국은 정보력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바이든이 뭔가가 있기 때문에 계속 뉴스를 연일 내고 있어요. 그러면 아직까지는 이 긴장 상태는 계속 갈 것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SG세계물산입니다. SG세계물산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이거 올려놓긴 했거든요. 조금 올려놨는데 밑으로 하락을 했다가 올려놨어요. 근데 전 물량 축소 권해드릴게요. 이게 계속 여기 700원대에서 쳐맞고선 여길 못 뚫고 올라가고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700원대 넘어서 안착을 하면 이 종목은 다시 들어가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까지 못 뚫고 계속 여기서 쳐맞고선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면 저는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밑에서 물량을 다시 받으셔도 된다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조금 물량을 축소하신 다음에 이게 올라가면은 올라가는 대로 거기에서 그냥 다시 한번 평단가 조금 높이면서 가도 돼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은 마이너스 안 먹고 가는 게 제일 중요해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주식할 때 수익이 어느 정도 나는 것보다 마이너스를 최대한 줄이면서 가면 결국에는 수익이 나거든요. 그래서 주식을 좀 장기간 하신 분들은 제가 드리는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아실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조금 안 먹는 선에서 끌고 가셨으면 좋겠고, 지금 이거는 투자자가 나쁘진 않아요. 외국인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개인만 연일 팔고 있어요. 근데 외국인이 이렇게 들어온다고 해서 다른 데가 매수세가 안 붙어주면 결국에는 끝까지는 못 올라가요. 매수세가 좀 붙어줘야 되는데 개인이 여기는 받아주던가 기관에서 결국엔 좀 받아줘야 되는데 지금 안 받고 있어요. 계속 외국인만 물량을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그럼 지금이 저점이라고 보여지기도 해요. 근데 조금 리스크를 줄이면서 가자. 그래서 물량을 조금 소량 축소하신 다음에 어느 정도만 끌고 가셔라. 그리고 밑으로 떨어지면 다시 물량을 밑에서 받고 위로 올라가면 아 이게 올라가는구나, 700원 선 뚫고 올라가면 다시 평단가를 조금 높이면서 가도 수익은 충분히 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도 물량 축소 권해드릴게요. 기사 함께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별 뭐 따로 나온 기사가 없어요. 그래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쌍방울입니다. 쌍방울 보시게 되면 지금 계속 여기 지지라인에서 밑으로 안 내리고 계속 지지는 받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 상황, 지수상황 계속 말씀드리는 게 지수상황을 안 이게 빠뜨리고 갈 수는 없어요. 안 보고 갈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 왜냐면 지수가 무너지면 전체 종목들이 무너지기 때문에, 그리고 지수가 무너지면 올라가는 종목들도 크게 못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아요. 이게 만약에 여기서 갑자기 위로 올려야 되는데 지수가 무너지면 위로 올렸다가 쳐내리면서 어느 정도 그냥 유지하고 끝나거든요. 그래서 조금 애매한 자리는 좀 피해가자. 지금 상황은 저는 피해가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지수 부분은 좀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된다라고 판단이 돼요. 그리고 지금 투자자는 나쁘지 않습니다. 좀 외국인이 좀 세게 들어왔어요. 개인만 넘겼다. 근데 결국에는 외국인이 저점을 잡고 가고 있는데 여기 더 이상 안 빠질 것 같기도 해요. 지금 상황에서는 630원까지 터치를 하고서는 올라간 거기 때문에 지수가 뭐 세게 하락하지 않으면 저는 많이 빠지진 않을 거라고 판단이 되긴 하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빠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이 종목도 물량을 어느 정도 축소했다가 680원을 넘겨서 올라가게 되면 지지라인이 바뀐다고 말씀드렸어요. 680원 위로. 그러면 여기 지지라인이 바뀐 상황에서 다시 물량 매수가 들어가도 되니까 너무 저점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은 좀 안전하게 가는 게 좀 먼저다 라고 판단이 돼요. 자, 지금 장초에 조금 하락을 시켰다가 전체적인 종목들이 장초부터 조금 빠졌다가 올라가기 시작했거든요. 장 후반부에. 좀 애매해요. 지금 장이 애매해서 조금 저는 일단은 이 애매한 장은 일단 피하자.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만약에 올라간다고 하면 그거 내 거 아니다라고 그냥 편하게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만약에 여기에서 따라 탔다가 올랐다 따라 탔다가 올려버리면 답이 없어져요, 여러분들. 그 지수가 조금 반등 준다고 해서 다른 종목들이 조금 올랐다고 해서 다른 종목들 탔다가 지수가 무너져 버리면 막 10%, 20%씩 하락하는 경우도 생겨요. 여러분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런 부분들은. 그래서 좀 체크를 좀 잘 하시면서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긴장 상태를 뉴스를 좀 제대로 확인을 하시면서 가셔야 돼요. 지금 장은 제가 볼 때는 이슈가 하나만 터져도 저는 밑으로 폭락하는 장이다. 저는 그렇게 보여요. 기사 함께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뭐 별다르게 나온 기사가 없기 때문에 이 종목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지수 상황 전 좋지 않다고 판단했어요. 전체적으로 종목들이 흘러내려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리스크를 조금 줄이시는 게 저는 어떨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